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디스크 버전은 높은 그래픽과 빠른 로딩 속도를 제공해 게임을 즐기는데 큰 기쁨을 주는 제품입니다. 특히 디스크 모으는 재미와 넉넉한 저장 공간이 매력적입니다. 쿠팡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듀얼센스 번들 패키지가 새로운 게임의 세계를 열어줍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즐거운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. 구매 후 긍정적인 기분이 가득하네요. 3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는 뛰어난 그래픽과 빠른 로딩 속도를 제공하며 게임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2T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다양한 게임 소장 가능성 덕분에 게임을 즐기는 데 최적의 선택입니다. 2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남편과의 즐거운 게임 시간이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제품이니 강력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디지털 에디션은 작고 실용적이며 뛰어난 성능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완벽한 선물입니다. 함께 게임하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